수련회 6일차 정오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수련회 공동기도문을 읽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련회 여섯째 날 오늘도 기도하는 구별된 시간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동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지 않으며 감사하지도 않고 세상의 허망한 생각을 마음에 내어두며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또한 세상에 썩어질 모양으로 우상을 만들어 사랑하였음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마음을 변화하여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입술과 발걸음과 생각을 하나님께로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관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는 하나님 자녀로 살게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그리하여서 나의 삶을 통해 높임받아 주시며 영광받아 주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련회 공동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를 핑계삼아 하나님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게 하소서. 마음과 생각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내어드려 변화되게 하소서. 세상의 풍속을 닮지 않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소서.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가정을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합시다. 모든 가정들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처럼 사랑과 섬김으로 나아가게 하시며 자녀와 부모 사이에 이해함과 존경함, 사랑함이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